언어와 사고.
네.
이거는 예를 들어서 아기가 크는 과정을 생각하면 그냥 다 돼요.
네. 네.
아기가 크면서 지능도 크고,
네.
뭐 말하는 거, 뭐 언어적 능력
네네.
이것도 다 크잖아요.
그렇죠.
그러는 것처럼 어, 네.
그러면 쌤, 이 말은 언어적 능력이 발달하면 사고도 같이 발달을
여기는 옥수수를 옥수수라 부르지만 강원도는 강냉이라 불러요.
네. 아! 드디어 나왔다.
근데
<laughs> 강냉이. 와. 네네.
그거를 둘이 아예 그 들은 거 하나 없이 붙여놓고 옥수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, 강냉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 하면은 말이 안 통하겠죠.
네. 예. 네. 네.
나는 강냉이, 강냉이, 강냉이 그럴 거고 선생님은 옥수수, 옥수수, 옥수수 이렇게 할 거니까.
그럴 것 같아요. 아니, 근데 갑자기 궁금한데, 쌤.
네.
쌤도 옥수수라고 안 하시고 강냉이라 하세요?
옥수수라 해야죠. 저 <laughs> 사투리 안 쓰는.